아, 너무 힘들었어.
이거 보면서 먹어야지.
아니, 미션이 오늘 몇 개가 들어왔는데 돈을 못 마네.
나는 피넨이 귀여워. 귀엽잖아. 막 찡찡거리는 게 막 애들이 막 선생님 이거 잘 안 돼요.
이런 영상들이 터져요.
근데 제 잘못은 아니거든요.
나의 인식이 안 좋아진 건데 말이야.
그래서 막 이제 그래서 귀여워.
안 됐다. 장난 그만 치고 원딜이나 해야겠다. 재밌는 거 다 보여줬다. 원딜 할게요 이제.
헛소리 하고 있네. <laughs> 진짜 재밌는 건 지금부터지.
다음에 엘프리드 할 것 같은데요?
어? <laughs> 재밌는 진짜 꿀잼은 지금부터라고?
아, 우리 고양이님 또 요즘 같은 불경기에 지갑 챙기라고 내가 준비했지.
진짜.
F 미션 넣었다고 완전 피곤하지 아주.
와 씨발 뭐 이렇게 커 이거.
이번 판 한번 쉬어가는 느낌으로 여러분한테 이제
와. <laughs> 뭐야 뭐 이렇게 커.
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긴 한데 내가 잘하는 모습은 없잖아.
오, 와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아요.
아 뜨거워 씨발. 아 이거 보여주면 좋아하겠다.
예, 왜 이거 타라가 올라와서 공부해 쏜다 이제. 그럼 나 죽어야 돼.
우아한 거 봐.
저 새끼 타워 안 밀고 저 립 먹으러 가는 거 봐 저거. 내가 이래서 웨슬리들을 싫어해.
와 이거 피자 얇은 거 봐. 얇아가지고 진짜 맛있다. 나 얇은 거 좋아하는데.
그걸 보고 있니?
아 탱커가 너무 잘해준다.
야, 이게 왜 안 맞아? 어이없어. 오, 나이스.
이거 뒤에서 다 패고 다니잖아.
재래요. 오, 재래요.
재미없다.
어딜 가려고? 아이작이 왜 이렇게 말랑말랑하냐?
에잉 재미없어.
무난하게 이기겠는데 이거?
피자 먹는데 피자 맛만 도드라지잖아. 응?
아, 윤학 맞기 싫어요. 윤학 안 써?
근데 잘하기도 했어.
안 쓰네.
아 근데 약간 조합이 개판이 나야 재밌는데 일반은.
오, 씨발.
오 씨발 방금 뭐야.
뭐야? 나 찍는 줄 알았네.
와 <laughs> 방금 와 틀비 그거 스킬 소리 듣고 찍은 거야?
누굴 찍은 거지?
케인님이요.
이거 딜각 살짝 박양해주고
얘 그냥 찢어버리려? 그래서 얘 뭐가 잘 안 되니? 그냥 죽어버리려.
얘 내가 원조란다. 죽어버리렴.
<laughs> 이거요 이거. <laughs> 저는 감사합니다. <laughs> 에이 원딜 시켰으면 안 됐어.
얘 그냥 나가 지져버리렴.
잘 끌려가지고
맞아 이거.
아니구나.
<laughs> 그냥 나가 찢어버리려.
안 닿네. 라고 2데스 승리하기 해서 네.
배 먹어 배. 얘 겨울배가 맛있단다.
얘 봄감자가 맛있단다.
안돼 안돼
<laughs> 배 먹어 배.
안돼! 거기서 trooper가, 아니 호자가 그거를 레이저빔.
그래서 우리가 당신에게 스페 봉인을 거는 거라고? 그거랑은 좀 틀린데? 그건 인권 침해야 씨발. 이거 불량품 같다. 나 이런 것도 처음 보네?
무서워.
원래 양옆에 살짝씩 뜯어져 있잖아. 하나도 안 뜯어져 있어. 그냥 바로 밀봉돼 있는데? <laughs>
죽는다, 죽는다. 아, 죽을 수 없어요.
나 이런 것도 처음 보네.
미안하다.
관상용 핫소스. 와, 그 햄 위에 핫소스 딱 있는데 겁나 이쁘다.
아, 그냥 무서워서 못 나와. 오오오오오오.
이거 이대로 사진 찍어도 되겠다. 이거 핫소스 여기 고여 있어.
나이스. 아, 진짜 100딜.
아 씨발 노잼! 노잼이야 노잼! 야, 쟤한테 한번 스킬 봉인 걸잖아?
뭐가 또 노잼이야.
쟤 죽으려 할걸?
너는 5천.
미션 걸지 말고 얘 하는 거 본 다음에 그냥 걸어버려. 기다려봐. 내가 캐릭터 보고 나서 정해줄게.
방금 판 애들이
그 캐릭마다 진짜 족같은 스킬들이 몇 개 있거든?
지금 백사 리사는 그거
봉인하면? 조조합에서 스페이스바 못 쓰지?
들린 유저 어디 있어?
그냥 다이무스 되는 거야. 심한도 없는 다이무스 되는 거야.
영화라서 2층밖에 안 나 원래 거실문 열어놓고 하는데 오늘 집에 누가 와 있어가지고
예, 회피기가 없니? 그럼 나가 뒤져버리렴.
아, <laughs> 1,000원 감사합니다.
별거 없어요.
아니 울탱 회피기 안 쓰네. 씨바 뭐하냐?
<laughs> 들어오는 거 볼 때 휴톤이나 도일 같은 애들은
공 맞춘다 이거. 어이, 어떻게 봤어?
여기서 스페이스바
아이, 고수인가?
봐, 이렇게 된다고.
고수인가 봐. 아이!
사람은 이게 자연스럽게 나와, 캐릭터를 하다 보면.
가라, 좋은 말로 할 때.
근데 이거를 못하지?
아, 씨발!
진짜 죽어. 그리고 자네트 스페이스기 없으면은 뚜벅이랑 똑같아요. 조유 쓰는 애들 많아가지고 핵펀치 그냥 맞아.
화이팅! 이 형도 화이팅.
또 봤죠?
어이, 씨발, 덩치들밖에 없어.
이거 봐.
에잉!
이럴 때 스페이스바를 썼어. 네, 어차피 잡힐 거라.
아, 왜 이러세요, 아저씨들? 아빠한테 이를 거예요! 우리 아빠 재래원이야, 씨발!
니네 아빠 휴톤한테 진단다.
휴똥 어디 갔어, 휴똥.
<laughs>
오, 휴똥 여기 있네! 이 새끼가?
어?
이리 아, 이게 뭐, 씨, 슈아, 왜 이렇게 단단해?
미션 들어왔다. 미션!
지금 쓰는 거 아니다. 나 지금 스페이스바 키 좀 뽑을게. 꺼져. 간다.
아, 키 뽑으면 에바지. 아, 키 뽑으라니 이걸.
가자. 아니, 뭐 자네도 스페이스바 없다고 못할 거라 생각하시는데 크나큰 오산이라고 볼 수 있어, 그거. 아, 자꾸 스페이스바에 손이 가요. 아, 지금 엄지손가락 잘라야 되나 이거. 야, 엄지손가락이 놀 데가 없다.
<laughs> 아니야.
어?
아, 안녕하세요.
자발레타 금지시켜버려.
찾기 이 새끼야. 스페이스.
자발레타 금지시켜버려. 이 새끼는 마우스 못 뽑잖아. 마우스는 못 뽑아.
오, 나이스. 아, 까비.
왜? 왜냐면 이게 키를 뽑으면은 재미가 없어져.
죽이고.
근데 얘가 키보드 뽑았잖아. 그럼 마우스로 해야지. 마우스는 못 뽑아. <laughs> 이 새끼 근데 뭐 미션 한다고 거의 대문짝만하게 걸어놓냐?
이겨야 되잖아. 그러니까 이겨야 돼, 져도 돼.
자, 네가 미션을 받을 때 형의 마음을 그대로 한번 느껴보렴, 피네나?
빠른 속도로 사라졌어. 뭐 1초짜리였나 미션이?
형은 피넨이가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어. 이거를 한 달에 매일 씨발 사포를 하면서 저지랄을 당해봐. 돈을 받아도 받은 것 같지가 않아.
아, 세븐 지금부터?
<laughs>
아! 아, 스페이스바!
아니 울 자네 트원들이냐?
아, 스페이스 쓰고 싶어요! 아, 스페이스 쓰고 싶어요!
뭐하냐 씨바 신고 좀요.
아!
자발레타 썼다. 실패. 야, 근데 저거 스페봉이 저거 키캡 뽑지 말라고 해. 껴놓으라고 해. 뽑는 거 자체가 에바야.
이게 탱커 평원이 나가면
왜냐면 이거 스페이스바 우리 그 중앙을 안 되잖아. <laughs> 껴놓으라고 해. 나도 안 뽑았어 저거.
이게 이기고 있는 건가? 근데 이겨줄 것 같은데?
<laughs> 나도 키캡은 안.
이겨줄 것 같은데? 아, 이거 잠깐만. 이거 꽂으면서 한번 눌리는 건 봐줄 거지? 그거 안 봐주는 거 아니지? 꽂으면서 한번 눌린다?
야, 봐주지 마.
아, 알지.
<laughs> 봐주지 마.
이상한 사람이에요, 아주.
<laughs> 봐주지 마.
아, 이거 한.
남은 거 편집하면서 먹어야겠다.
왜 나한테 이러는 거야? 쉣. 아니, 스페가 없어가지고 이걸. 아, 진짜. 아, 스페가.
이 재미가 없어지거든.
아, 진짜. 존나 원통하다. 아, 스페만 있었어도, 스페만 있었어도. 인생이 쓰다.
저거 딱 두 판 하면 진짜 진 빠져.
오데스 미션 실패했네. 뭘 위한 싸움이었나?
어렸을 때 스페 쓰고 스트립 했지.
뭘 위해 원딜을 구했나?
아,
<laughs> 씨발.
저런 게 이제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<laughs> 저게 세 번만 쓰라는 거, 저런 거.